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죠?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33장 1절의 말씀 한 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뉴욕타임즈가 지난 1000년 동안 인류 역사상에 가장 놀라운 업적을 남긴 인물을 이제 뽑았는데 누가 뽑혔을까요? 몽골의 징기스칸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아시는 대로 징기스칸은 몽골 부족을 통일시키고 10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중국 대륙, 인도, 중동, 남아시아, 동유럽, 러시아 모든 나라를, 이렇게 많은 나라를 정복한 한 시대를 정말 지배했던 인물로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한 징기스칸 뒤에 누가 있었을까요? 혹시 여러분 야율초재라고 들어보셨을까요? 그 역사적인 이 결정적으로 이 징기스칸의 뒤를 도와준 야율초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대로 이 야율초재는 어떤 귀족 출신도 아니고 굉장히 부유한 집안의 사람도 아니었고 오히려 요나라 출신이었고요. 오히려 또 정복당한 그 피지배계층의 인물이었습니다. 30년 동안 무려 이 야율초재는 그 몽골의 4명의 그 왕을 섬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어떤 귀족도 아니고 부유한 집안의 그런 것도 아니니까 탁월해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일찍부터 천문학이면 천문학, 지리, 수학, 역법, 불교, 도교, 유교 모든 분야에서 굉장히 뛰어났다고 해요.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고 좋았다는 얘기겠죠. 이런 분들의 대체로 특징이 어때요? 성격까지 좋기가 사실 쉽지 않죠, 여러분. 근데 그에 못지않게 얼마나 훌륭한 인품을 갖고 있는지 인격도 너무 좋고요. 거기다 또 겸손한 성품까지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징기스칸 옆에서 정말 참모 역할을 굉장히 톡톡히 해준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나중에 징기스칸이 자기 아들에게 유언을 할 때 이 야율초재에 대해서 뭐라고 극찬을 했냐면, 이 야율초재는 하늘이 우리 가문에 보내준 선물이다라고 그렇게 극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가능성을 보고 처음에 이 징기스칸이 이 야율초재를 딱 이렇게 찝었을 거 아니에요. 내 부하가 되어줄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 야율초재가 그 징기스칸한테 그랬다고 합니다. 폐하, 저에게 두 가지만 약속을 해주신다면 내가 폐하에게 평생 내가 충복이 되어드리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왕이 그래, 그 두 가지의 두 가지가 뭐냐고 이제 말을 해보라 그러니까 첫째는 백성들이 너무 힘들어서 막 피눈물 흘릴 때 왕이 혹시 이 백성들과 함께 같이 피눈물을 흘려줄 수 있냐라고 하는 그 질문이었다고 해요. 그랬더니 이 징기스칸이 걱정하지 마라. 내가 그 약속 지키겠다. 그렇게 말을 했다 그러고요. 두 번째는 혹시 나라에 뭐 기근이 심해지고 뭐 그렇잖아요. 전염병, 기근 막 나라가 막 이렇게 흉하게 됐을 때 왕이 이 백성들과 함께 같이 굶어줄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봤다고 해요. 그랬더니 또 그 징기스칸이 그것도 내가 목숨 걸고 지키겠다, 지켜주겠다. 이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이 야율초재가 징기스칸한테 그랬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평생 이제 폐하의 것이라고. 저는 이제 폐하의 것이라고. 그렇게 이제 이 야율초재가 말했다고 하는데요. 너무나 이 아름다운 이야기죠. 이 징기스칸이 뒤에 야율초재가 없었다면 정말 그렇게 수많은 많은 나라를 정복할 수 없었고 한 시대를 지배하는 그런 인물이 될 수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내 뒤에 누군가가 이렇게 내 옆에라든지 뭐 꼭 뒤에가 아니라도 옆에 이런 야율초재 같은 사람이 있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그 징기스칸과 야율 초재를 보면서 모세와 아론을 떠올려 봅니다. 여기서 시편 133장 1절에 나와 있는 그 형제는 모세와 아론을 말하는 거겠죠. 우리는 마치 모세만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부름을 받고 엄청나게 위대하고 모세가 1인자고 아론은 오히려 2인자고 아니면 더 미친 사람으로 우리가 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오히려 이 모세와 아론 둘을 동급으로 동등하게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힐렐학파, 샴마이학파 들어보셨죠? 그 힐렐학파는 오히려 대제사장인 아론을 더 따르자고 하는 그런 주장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모세는 하나님에게 이제 율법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그 율법을 가르치고 가나안 입구까지 백성들을 막 리드하는 어떤 지도자의 역할을 담당했다면 아론은 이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이렇게 화평하게 해주는 중재 역할이잖아요. 대제사장 역할이 그거잖아요. 백성들이 어떤 잘못을 했을 때 하나님께 이제 대제사장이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고 죄사함 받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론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아론은 제사장적인 역할을 감당했다면 모세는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했다고 볼 수 있겠죠. 창세기부터 시작되는 인류의 역사에는 뭐부터가 시작이 되냐면 여러분 싸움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가인과 아벨 싸우다가 아벨 결국 죽이는 일이 발생하죠.
이스마엘과 이삭은 또 어땠나요? 그들도 역시 싸웠죠. 또 야곱과 에서, 아시는 대로 이들도 얼마나 그렇게 싸웠어요. 계속 인류의 역사 속에서 이렇게 싸움이 계속 오다가 창세기 거의 이제 뒤에 50장 가면 요셉이 자기 형들을 용서하고 화해하는 그런 장면으로 물론 끝이 나지만 그 뒤에 이제 출애굽에 와서는요, 이 두 형제 모세와 아론이 하나가 돼서 백성들을 함께 이끌고 나오는 이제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한테 소명을 받을 때 모세가 막 안 하려고 그랬잖아요. 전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러면서 핑계댄 게 뭐예요? 저는 말을 못합니다. 말이 어눌합니다. 그런 말을 했을 때도 하나님은 걱정하지 마라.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냐. 네 형은 굉장히 능변가야. 네 형 말 잘해. 걱정하지 마. 그러면서 또 아론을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붙여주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그렇게 힘든 여정을 보내고 있을 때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쳐들어온 족속이 있어요. 아말렉 족속이죠. 그 아말렉 족속과 싸울 때 유명한 그 사건이 있잖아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그때도 그 모세의 양팔을 들고 있던 사람이 누구예요? 아론과 훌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아론 역시 그렇게 뛰어난, 성경에 보면 아론이 왜 실수하고 잘못하는 게 왜 없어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받고 율법 받을 때 밑에서 백성들하고 금송아지 만든 사건도 있었고, 또 그 누이 미리암과 함께 모세에게 막 대적하는 일도 있었죠. 물론 왜 너만 하나님한테 음성 듣냐, 우리도 하나님 말씀 들을 줄 안다, 우리도 1인자인데 왜 너만 1인자 같은 그런 행색을 하냐라고 따진, 물론 그런 일도 있지만, 시기하고 질투해서 이제 미리암하고 막 그런 일도 있었지만, 저는 그래도 모세 옆에 형 아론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도 자기가 주어진 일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중에 아론은 123살에 생을 마감하면서 그 호르산에서 이제 죽음을 맞을 때 그 밑에 있는 자기 이제 대제사장은 다 세습이잖아요. 아들이 이제 대제사장, 이제 제사장이 되는데 그 아들들이 다 보는 앞에서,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이제 아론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저는 그 아까 징기스칸과 야율초재 또 모세와 아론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뭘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요. 누가 높고 낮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얼마나 합력하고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닌가를 저는 이제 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여러분 높은 일이 있고 낮은 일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오히려 서로 낮은 일이 됐든 높은 일이 됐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서로가 화평하고 격려하고 존중해주면서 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일이 아닐까 이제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이제 교회 생활, 교회에서 이렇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런 거 하다 보면, 아, 왜 저 사람은 맨날 저렇게 좋은 자리에서 좋은 일만 하는 것 같고 나는 꼭 굉장히 굳은 일만 하는 것 같은 생각 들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높은 것도 없고 낮은 것도 없고 우리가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면 하나님이 그거 굉장히 기쁘게 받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 밤 좋은 밤, 편안한 밤 되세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